안녕하십니까, 뚜벅이 장훈 프로 채널의 이장훈 프로입니다. 자, 오늘 배워볼 시간은 다운 블로우인데요. 이 다운 블로우, 이런 분들이 보시면 좋습니다. 어떤 분들이냐면 특히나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공이 많이 뜨면서 거리마다 차이가 나지 않는 분들은 이런 오늘 배우는 이 다운 블로우에 대한 연습을 조금 한번 해보시면 좋고요. 마찬가지 이렇게 배치기가 나온다든지 또는 클럽 페이스의 라인이 바뀌면서 공이 뜨기는 뜨는데 발사 각도는 높은데 실질적으로 어택 앵글이 낮게 맞지 않고 들려 맞으면서 어퍼 블로우로 맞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이제 이 다운 블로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다운 블로우가 되기 위해서는 어드레스를 했을 때 기울기가, 머리의 기울기가 너무 오른쪽에 있으면 또 안 됩니다. 여기서 어드레스를 했을 때 약간 왼쪽으로 기울인다는 생각으로 체중 분배를 육 대 사 정도 둔다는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한번 취해주는 거예요. 요거냐 이렇게냐. 예. 체중을 약간 왼쪽에다가 둬야지만 백스윙도 훨씬 더 가파르게 들어가면서 다운 블로우 때 훨씬 가파르게 맞아질 수 있는데요. 자, 그렇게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체중을 오른쪽에다가 두게 되면, 이렇게 둔 상태에서 치게 되면 치고 나서 피니시 때 약간 뒤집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약간 왼쪽에다가 둔 상태에서 치게 되면 피니시 때 약간 낮게 돌아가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방법을 일단 처음에 어드레스부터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나의 어드레스는 너무 오른발에 있지 않느냐 또는 왼쪽에 있는지, 이것부터가 일단 첫 번째 체크를 해야 되는 포인트입니다. 네, 두 번째는 이 제가 아이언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이 스틱이 없으신 분들은 가장 긴 롱아이언을 이제 옆에다가 두고 연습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보셨을 때 어드레스를 하고 이 테이크백을 갔다가 백스윙을 올라갈 때 들, 들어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허리가 다운스윙 했을 때 클럽 페이스가, 페이스가 약간 열려 들어오면서 이 제가 밑에 놓은 이 샤프트보다 훨씬 더 뒤쪽으로 누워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페이스가 많이 이렇게 열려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열려 있으니까 이렇게 다운스윙을 했을 때 페이스가 많이 열리면서 공이 많이 뜨기로, 뜨기만 합니다. 여기서 연습을 하실 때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백스윙, 이렇게 다운스윙을 했을 때 요 샤프트 라인 위에다가 이 클럽 샤프트를 올린다는 개념으로 올리려고 했을 때 클럽의 페이스가 나의 허리와 일직선이 되도록 여기서 페이스가 열려 있는지 아니면 닫혀 있는지 이 상태에서 왼쪽 발바닥을 누르면서 배꼽이 돌아가면서 어드레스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제가 앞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백스윙, 다운, 여기서 클럽 페이스 체크한 상태에서 배꼽만 한번 쫙 돌리게 되면 자연스럽게 손이 클럽 헤드보다 앞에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많은 골퍼분들이 내리는 것까지는 잘 하셔도 여기서 클럽 헤드를 너무 던지려고 하는 생각에 이렇게 일자로 만들게 되면 실질적으로 맞아질 때 클럽 헤드가 너무 빨리 빠져나가면서 페이스가 열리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내려와서 몸 회전, 왼쪽 발바닥과 왼쪽 엄지발가락이랑 배꼽을 돌린다고 생각하면 그대로 몸을 끌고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손과 헤드가 약간 손이 앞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드레스 했다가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때 요 샤프트를 샤프트 위에다 올린다 생각을 해보시고 여기서 임팩트 동작을 취했다가 탕 쳐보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되면 손등이 자연스럽게 보잉 동작을 이룰 수 있으면서 클럽 페이스도 약간 닫힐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백스윙, 다운스윙 했을 때 샤프트가 일직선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 허리 한번 돌려보는 거예요. 돌려놓고 땅 치고 그 다음에 넘어가고, 이렇게 구분 동작으로 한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샷을 그 느낌대로 한번 쳐보는 거예요. 어떻게 스윙이 나오고 있는지. 네, 그래서 많은 아마추어 분들께서 테이크 어웨이를 했을 때, 했을 때는 이 샤프트 라인을 밑에 있는 샤프트의 라인과 일자로 만들, 만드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이 이제 올라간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가 열리는지 아니면 닫히는지는 체크를 많이 안 하시고 공을 치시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내 몸 어깨로 덤벼친다는 현상이 나온다든지 아니면 많이 실제로 그대로 들어오면서 푸시가 많이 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다운스윙 하실 때 클럽 페이스의 면이 다운스윙을 했을 때도 이 허리의 라인과 정확하게 들어오는지 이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하시면서 쳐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렇게 다운스윙을 할 때 클럽 페이스가 클럽 페이스랑 샤프트가 어떻게 떨어져야지만 다운 블로우로 이루어질 수 있는지 오늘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 한번 구독자분들께서도 이런 스틱이나 또는 샤프트를 놔두고 takeaway와 임팩트, takeaway, 임팩트, takeaway, 임팩트를 반복하면서 손이 클럽 헤드보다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이 모습이 나올 수 있도록 손이 앞에 나갈 수 있도록 모습을 많이 잡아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공이 다운 블로우로 공이 맞아지는 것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보시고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는 주제로 영상을 찍을 테니까 한번 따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이장훈 프로였습니다.